카드가 나온 대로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서 당신을 보호했던 복, 그 복이 어떤 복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 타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1번 카드 뽑으신 분 타로 카드로 월드 카드, 지팡이 5번 카드, 지팡이 8번 카드 나왔습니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타고난 복은 끝까지 가서 결국 본인의 자리를 완성하는 복입니다. 이 월드는 시작보다는 마무리, 과정보다는 완성의 카드입니다. 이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중간에 흔들리고 또는 돌아가고 시간이 걸려도 결국에는 본인의 인생의 어떠한 한 사이클들을 완주하는 힘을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빠르지는 않아도 또 화려하지는 않아도 결국 내가 선택한 그 일들을 완성하시는 분들입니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삶에서 그 중요한 국면마다 절대 미완으로는 끝나지 않는 복을 갖고 계십니다. 이 복은 평온할 때보다는 오히려 사람이 많고 말이 많고 부딪힘이 있을 때에 나타납니다. 이 완드 5번 카드는 충돌이나 의견 차이, 혼란 또는 경쟁을 뜻하지만 여기에서는 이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재능이 드러나는 무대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혼란은 삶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나를 완성시키는 연료로 쓰이게 됩니다. 이 완성의 복을 잘 쓰기 위해서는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움직일수록 이 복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고민이 길어질수록 이 월드의 완성력이 늦어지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게 속도감 있게 행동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태도가 이 월드의 완성의 복을 현실로 끌어올 것입니다. 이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복은 조용히 있을 때보다 활발하게 움직일수록 더욱 확장되는 복이에요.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삶이 굉장히 살아있고 또 강해 보이기도 하고 또 스스로를 직접 만들어가는 역동적인 삶을 만들어가는데 좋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1번 카드 뽑으신 분들 혼란 속에서도 완성하는 복을 타고나셨고 망설이지 않고 움직일 때마다 인생의 한 단계가 제대로 마무리되시는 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타고난 복으로 멋진 삶을 만드시길 응원하며 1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서 당신을 보호했던 복, 그 복이 어떤 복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 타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2번 카드 타로는 컵 3번 카드, 그리고 완드 8번 카드, Lovers 카드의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타고난 복은 바로 인복입니다. 이분들은 혼자서 버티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어울릴 때 그 운이 살아나는 구조로 태어나셨어요. 이 복의 특징은 힘들 때에도 이상하게 혼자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작은 만남, 가벼운 인연이 나중에 큰 전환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혼자서 버티는 타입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때 그 운이 살아나는 구조로 되어 있으세요. 이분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활동을 많이 할 때 가장 잘 발동이 됩니다. 혼자서 오래 고민만 할수록 운의 흐름이 느려지고요. 기회가 왔을 때, 즉 이분들은 인복이기 때문에 어떠한 초대나 제안이나 이동에 대해서 기회가 왔을 때 바로 답하고 가볍게 받아들여서 행동으로 옮기고 일단 가보자 이랬을 때 이 복이 제일 크게 살아납니다. 이 복을 잘 쓰기 위해서는 이 Lovers 역방향 카드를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 Lovers 역방향은 관계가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떠한 선택에 있어서 흔들리지 말아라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복이 강한 대신 이 사람 때문에 어떠한 선택을 미루거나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 쉬워요. 그래서 이 Lovers 역방향의 태도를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하지 말고요. 분위기 때문에 무언가를 결정하지 말고요. 또 관계보다는 나를 보고 내 선택의 기준을 먼저 만들고 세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 인복이 부담이 아니라 진짜 복으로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삶에 다가올 겁니다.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타고난 복은 사람들과의 연결 속에서 이 기회가 빠르게 열리는 복이며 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내 선택의 중심을 지킬 때 가장 크게 작동하는 복입니다. 우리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여러분의 삶에서 이 인복을 활용해서 더욱 빛나는 삶으로 나 자신의 주도권을 가지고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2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서 당신을 보호했던 복이 어떤 복인지 살펴보겠습니다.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 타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3번 카드 타로는 8번 컵 카드, 그리고 완드 퀸의 역방향, 그리고 컵의 7번의 역방향 요렇게 나왔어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타고난 복은 기민한 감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떠날 줄 아는 복, 잘못된 자리에서 오래 머무르지 않는 복입니다. 이건 아니다 라고 알아차리고 떠날 수 있는 감각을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이 8번 카드 같은 경우는 상실이 아니라 선택된 이탈이에요. 내가 이건 아니다 라고 느껴서 알아채서 그렇게 마음을 먹어서 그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의 핵심은 내 삶을 완전히 망가뜨리기 전에 빠져나올 수 있고요. 어떠한 감정이 바닥이 나기 전에 거리를 둘 수 있고요. 아니다 싶은 것은 그것이 다 소진되기 전에 끝까지 버티지 않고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복을 뜻합니다. 이 능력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사람들 앞에서 나서지 않을 때, 그리고 내 에너지에 대해서 과시하지 않을 때 잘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퀸 완드 역방향은 매력이나 존재감을 잃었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냥 너무 각광을 받는 거에서 한 발짝 빠져 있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복은 중심에서 한 발 빠져 있을 때 이 복이 잘 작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 감각을 잘 쓰기 위해서는 어떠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선택지를 줄여가면서 환상을 정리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컵의 7번의 역방향은 혼란을 끝내고 현실을 인식함을 뜻해요. 뭔가 가능성이 많아 보일 때보다는 그걸 추려내고 무언가를 명확히 할 때 훨씬 이 감각을 잘 발휘할 수 있겠죠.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잘못된 자리에서 스스로를 지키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 복을 타고 나셨고요. 좀 뒤에서 물러나 환상을 정리할 때 이 인생의 큰 손실을 피해가는 그런 하늘의 보호를 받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이 기민한 감각을 통해 앞으로의 인생도 잘 안전하게 지켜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3번 카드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서 당신을 보호했던 복이 어떤 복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위해 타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타로 카드, 펜타클 5번, 운명의 수레바퀴, 완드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타고난 복을 말하는 주제인데요. 카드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드가 나온 대로 읽어드릴게요. 우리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타고난 복은 인생이 힘든 순간에도 항상 운명적으로 내려오는 동아줄이 있다. 어려운 환경이나 순간 속에서도 내가 밟고 올라설 계단이 있다. 힘든 상황 속에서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에도 다른 한쪽에 열리는 문이 있다. 결핍 속에서도 삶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어떠한 밝은 빛이 한 줄기 있다. 바닥을 겪어도 다시 살아나는 힘, 그 복을 타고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4번 리딩을 하기가 좀 굉장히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이 조합이 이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삶이 실제로 살아내는 현실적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쉽지 않은 삶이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리딩을 가볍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운명의 수레바퀴를 봤을 때에는 어렵고 힘든 순간들이 반복이 되실 수 있어 보여요. 그런데 그 순간이 반복되더라도 완전히 고립되거나 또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떨어지지 않는 그 어떠한 보호 장치를 타고나셨어요. 사람은 힘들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성장한다고는 하지만 이게 반복이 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복의 장치를 장착하면서 이런 삶을 선택하신 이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삶이 녹록지는 않지만 분명히 원하는 바를 얻어갈 수 있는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복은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힘으로 오지는 않아요. 내 의지나 노력으로 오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막혀 보여서 내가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느꼈을 때 갑작스럽게 판이 바뀐다거나 하늘에서 뭔가 동아줄이 내려온다거나 이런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이 복이 발동되는 순간은 스스로 더는 방법이 없다고 느낄 때, 또 내가 이 상황들을 통제하려고 하는 걸 내려놨을 때, 아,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내 힘에 대해서는 체념했을 때 이 복이 발동이 됩니다. 이 복을 잘 쓰기 위해서는 우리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체념을 해야 한다고 해서 내 마음을 닫으면 되지 않아요. 이 4번 분들이 현실만을 보고 그 상황에 너무 매몰되지 않고 단정하지 않는 마음의 상태가 중요해요. 이 완드 2번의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다음의 가능성을 좀 미리 바라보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런 힘든 상황에 너무 매몰되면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어올 자리를 너무 좁히는 그런 꼴이 돼요. 그래서 상황을 컨트롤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단념하고 내려놓되 내 마음은 이게 끝이야, 다른 선택지는 없어, 이렇게 단정하지 않는 그 양가적인 상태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내가 생각지 못한 다른 선택지, 다른 방향성, 다른 기회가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이 펜타클 5번의 결핍을 전환의 시작점으로 바꿔줍니다. 이 4번 분들의 복은 힘드시겠지만 고통을 피하는 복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에서도 거기에서 나를 머무르지 않게 하는 복. 이 운명적으로 다가오는 하나의 그 동아줄을 통해서 이 고통을 고통으로만 굳어지지 않게 하는 복. 그런 복을 타고나셨어요. 참 쉽지 않은 삶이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한마디 한마디 떼기도 참 무거워요. 이런 어려운 삶을 용기 있게 선택해서 오신 이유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런 복을 같이 장착해서 오신 걸 거고요. 누구도 이렇게 반복되는 어려움을 원치 않겠지만 사람은 고통 속에서 그것을 극복했을 때 분명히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삶을 통해서 정말 큰 성장을 하는 그런 복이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에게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누구보다도 깊이 있는 삶을 응원하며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